이어서 꼭 짚어봐야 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방탄소년단 BTS의 일본 판매 앨범이 자체 최고 순위로 영국 오피셜 앨범 차트에 진입했습니다. 오피셜 차트가 발표한 최신 앨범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이 지난 15일 발매한 일본 정규 4집 맵 오브 더 솔 7 더 저니는 곧바로 56위에 올랐습니다. 제8회 울산국제목판화 페스티벌이 내일부터 26일까지 울산문화예술회관 전시장에서 열립니다. 울산국제목판화 페스티벌은 2012년부터 국내에서 유일하게 목판화라는 단일 미술 장르를 내세워 열리고 있는 국제 행사로 올해 주제는 자연과 인간 그리고 울산입니다. 인디포럼 작가회의가 주최하는 비경쟁 독립영화축제인 제24회 인디포럼 2020 영화제가 오는 23일부터 닷새 동안 서울 종로구 인디스페이스에서 개막됩니다. 이번 영화제 출품작 813편 가운데 선정된 신작 24편을 상영하고 공간의 역사성을 성찰하고 독립 극영화의 좌표를 살피는 특별 기획전도 마련됩니다.